메인 댄서 선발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엠비셔스입니다.
일단 오늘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니까 안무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도 천천히 잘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화이팅!
뛰면서 Look at my 한번 해봅시다, 여러분.
힘 좀 빼라고 얘기해, 너 끝나고. 야, 저분 힘 빼라고 얘기하자, 이따가. 죄송.
저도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.
어깨를 좀 풀어야 돼요, 어깨를.
네.
네. 노래를 좀 마음으로 들으셔야 되는데, 아, 잘하셨는데 아쉽네요. 예.
쉬는 시간 가지기 전에 여기 세 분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우리 잠깐 쉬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.
여기에서 진짜 이제 잘하시잖아요? 여기 이제 관계자분들께서 준비하신 박수를 이렇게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 약속한 대로 제작진분들이 박수 쳐주셨어요.
예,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예.
DM 때 그 내가 <laughs> 느낀 이 감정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어서 이런 느낌이구나. 네, 재밌어요. 그냥 되게 열심히 해줘가지고. 그래서 이따가 그 메인 댄서 선발전 한번 하려고요.
어디 여기 앞에서 계속.
네. 이번에 저희가 한 명씩 인상 깊었던 분들을 좀 픽을 해서 해보면 어떨까 하는데 괜찮으세요? 오케이.
도전? 쫄? 도전? 쫄.
여기 번거지 쓰신 분.
지금 저 앞에 계신 뒤에서 앞에 줄. 네. 메인 댄서 선발전을 시작하겠습니다.
예.
<laughs> 떨려. 일단 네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이번에는 저희가 픽한 네 분 말고 자진으로 한 번만. 오케이, 둘.
오! 뭐야, 뭐야!
여기 빨랐어.
아, 뭐야! 너무 많아.
여기 빨랐어. 오케이, 이렇게 네 분 한번 가볼까요? 오케이.
아, 몇 댄? 몇 댄?
멧돼 선발 느낌으로. 감사합니다. 다들 너무 열심히 잘해주셔서 재밌었고 또 되게 저희 팀 응원해주시는 게 느껴져서 그냥 평소에 수업하는 거랑은 조금 다른 의미가 좀 있지 않았나. 되게 좀 좋은 에너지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, 진짜로.
아, 저는 아까 제가 골랐는데 그 번거지 눌러 쓰신 남자분이 예, 너무나 눈에.
검은 티 입고.
저는 그 안경 쓰신 남자분. 그 약간 반주 너무 그냥 행복해 보여가지고 아, 막 춤 저렇게 춰야 되는데 약간 이런 생각 좀 많이 들어서 예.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.
맞아요. 다들 너무 눈빛이 진짜 초롱초롱 하셔가지고 잘 뭔가 해주고 싶은 마음이 진짜 컸어요. 그래서 그걸 좀 같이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로우 안무를 계속 좀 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엠비셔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 저희 스맨파 전부 다 응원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엠비셔스맨!
엔더쿠!